포켓몬 티비. 안녕하세요 친구들, 꾸국입니다. 제가 오늘 이 헬 샐러맨더를 만들어봤는데요. 지금 제가 아 지금 제가 제가 지금 드라이버들을 다 만들어봤는데 지금 딱 하나 레이어에 있는 게 헬 샐러맨더를 저번, 저번 영상에 올렸잖아요. 근데 제가 드라이버만 좀 바꿨어요. 그 그립 부분으로. 제가 일단 이 드라이버 종류들을 일단 제가 어제 다 만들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헬 샐러맨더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오, 잘 도네요 생각보다. 근데 그렇게 오래 돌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멈췄습니다. 제가 지금 그러면 헬 샐러맨더를 가지고 뭘 할 거냐 말이죠. 제가 딱 오늘 개조를 시켜봤습니다. 말했었는데 제가 여기 아까 그 파분일 영상에서 이걸 러버 부분으로 썼었는데 제가 샐러맨더에서도 그 제가 흡수를 시켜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래서 이 고무가 살짝 들어갔다 해가지고 진짜 근데 그 파분일 영상에서도 성공을 했었죠. 근데 제가 오늘 그럼 일단 아까 배틀 맵인데 헬 샐러맨더로 진짜 그 흡수를 했습니다. 대박이죠. 뭐 그렇게 대박이네. 일단 제가 드라이브를 여기 만들어 놨거든요. 보세요. 이렇게 드라이버를. 그럼 제가 드라이버 영상이었는데 오늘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뭐 잠만요.